잠깐만요, 잠깐만요.
복숭아 다 따?
예, 예.
나무까지 오실 겁니다. 조금만 뒤로 물러나겠습니다. 조금만 뒤로 물러나겠습니다.
보니까 그렇던데.
아.
이게 충동 천중도?
예, 맞습니다.
천중도가 물렁물렁한 복숭아, 물렁.
가지치기 해야 되는데
네.
가지치기 겨울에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해야 된다는데요, 공주님이?
지금?
예, 공주님 시범으로 한번 해주시라고.
나는 복숭아 가지치기.
따라서 내년에 이제 과일이 이미 거의 결정돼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꽃눈이 이제 가, 양분을 충실하게 만들기 위해 가지고 햇빛을 가리는 거, 광합성 잘하게, 바람 잘 들어가게, 그렇게 가을 전정 지금 해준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꽃눈이 자라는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지금 대통령께서 하시는 일과 비슷하게 내년도에 좋은 수확을 결실을 맺기 위해서 지금부터 내년 농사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음.
이야, 이야, 조심합니다.
전치사도 하시고. 농사 잘하게 생겼어요.
<laughs> 아이고, 잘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예. <laughs>
그러면은, 그죠? 가지들을, 아, 이걸로.
네. 이제 높은 곳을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근데 어떤 걸 치는 거예요? 아무거나 자르면 안 되잖아요.
요런, 요런 가지들이 있으면 요런 식으로 잘라서 이, 여기에 있는 꽃눈들이 더 충실해지게끔, 예, 요런, 예.
여기 몇 개만 남기고, 몇 개, 몇 개 정도 남겨요?
그냥 한 뼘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 모든 가지에,
네, 요런 것도 요 정도에서 잘라주셔도 되고, 예.
뭐, 이 정도? 이걸 다, 아무, 모든 가지를 다 쳐요?
그렇.
좀 더 시원하게 또 공기도 잘 통하게끔 햇빛도 골고루 받을 수, 받을 수 있게끔 이런 작업을 하는 거죠.
여기,
지금 자른 요 가지 보시면 요쯤에다 이제 복숭아를 달게 되면은 이제
요, 요게, 어, 되게, 되게 잘 되네. <laughs> 재밌는데? <laughs> 취미 활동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 잠시는 재밌겠지만 힘들겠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모두 이 정도? 이 한 가지의 복숭아가 보통 이렇게 달리면 한두 개 달려요? 한 개? 두 개?
저희는 하나 두고 있습니다.
한 가지 하나씩만?
농장주, 예, 맞습니다.
어, 그거 맞춰야 되겠네?
이제 농장주 마음인데 여기 두 개를 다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희는 하나를 달고 있습니다.
두 개 하면은 좀 잘겠죠?
네, 맞습니다.
그 모든 가지에 목표를 두고 하나씩.
예.
그러면 너무 많이 남기면 딸 게 많아지겠는데?
예, 그래서 꽃 섞는 작업도 있고, 이제.
요건 차라리 짧게 잘라줘야 여기 눈이 요거 꼽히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꽃들이 다 하나하나 나기 때문에 섞는 작업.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해놓으면 효과 내려면 힘들 거 아니에요?
네, 섞는 만들어드릴게요.
네.
저희 농장 이름이 조엘농원인데 아버지께서 이름을 다른 데서 받아오셨어요.
음. 조일.
네, 대추, 대추나무 조에 날일자를 써가지고 어제 옛날부터 모든 행사에 대추나무가 제일 앞에 가니까 맨, 맨날 일, 네.
어. 그렇지. 원래, 원래 재수의 일 번이 조율 시인가 그러잖아.
조엘씨죠.
음.
대, 대추나무, 대추 씨가 또 하나기 때문에 맨날 일 등을 하라는 그런 뜻인데, 예, 저는 좀 친구들한테 다르게 설명을 하는데 조치원 일 등 복숭아라고 해서 조치원 일 등 복숭아면
아, 그래요? 아, 이거, 이거 되게 잘 찍어줬어요. <laughs> 조일 농산, 농, 농, 농장.
예.
조치원 일 등 복숭아. 오.
조치원 일 등 복숭아면 전국에서 일 등 복숭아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진짜 빼고.
이 우리 비서관님하고 경합하는데?
이거 지금 몇 평 정도예요?
이 밭은 팔천 평 정도 됩니다.
한 평이면은, 지금 나무는 몇 그루 정도예요?
뭐,
한 사백오십 주에서 오백 주 사이 됩니다. 중간에 죽고 이제 다시 심고 그런 것 때문에.
음. 이게 복숭아를 요새도 접으로 씌워요?
예, 맞습니다.
한 접, 두 접 이렇게.
예, 새로 심고선 키울 때, 초년생 때 그렇게 덧붙여서 키우, 키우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복숭아를 백 개를 한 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건 말고, 접 붙인 거 말고. 그렇게 안 씌우네.
아니, 그 마늘.
그 요거, 요 가지는 못 쓴 가지 아니에요?
네, 근데 너무 작아서 못 자를 필요는 없어요.
차라리 잘라주는 게 낫지.
네, 잘라도 좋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렇게 나가다가, 요
전정 작업 오시는 분들 한 이십만 원 정도.
이십만 원? 몇 시간?
거의 여덟 시간 하시죠.
여덟 시간에 이십만 원이면, 이 복숭아 밭은 할만하겠는데?
음.
아, 근데 어깨가 다 상하고요. 그래서 무리가 갑니다.
그래요. 목, 목표량도 할당해 줍니까?
아, 그런 건 없고, 이제 열심히 하게끔 이제 서포트를 많이, 간, 간식이나 이제 식사라든지 좀 좋게끔.
우리는 먹는 거 많이 준다고 일 열심히 안 하는데. 아, 이런 건 안 잘라도 돼요?
이게 여기서 열리는 거잖아요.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아, 이건
여기 키우기 나름이라서.
아니, 안 자르.
너무, 너무 많이 열리면
이런 거는 그냥 두고. 근데 이것도 위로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거기 잘라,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소질 있지 않아요?
네.
그걸 잘라서 잎이 떨어지면요, 십일월, 십이월 지나면서 가지들이 빨개집니다.
아,
빨간 가지들이 광합성을 잘한 양, 양분이 충실한 가지예요.
아.
예.
우리 이영수 비서관은 몇 평이에요? 복숭아 농장이.
저도 근 만 평 정도 있습니다.
아.
만 평?
예.
복숭아를?
예, 예.
이분은 아까 몇 평이라고 했지?
여기만 팔천 평인데 다른 데 또 있어서 좀.
아, <laughs> 맞네. 딴 데 또 있대.
예. 경쟁을, 아, 좋습니다.
나중에 막 겹치게 되니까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겹치니까 여기서 잘라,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옆으로 나가게.
네.
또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그 부분을 자르시면 돼요.
언제?
좋습니다.
예. 야, 이거 진짜 이 나무는
음, 사백 개 정도 다는 걸로?
사백 개. 예, 그 많이, 예, 예, 예. 많이 다는 나무는 천 개, 팔백 개 정도 달고요.
한 나무에.
예, 예. 그 나무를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이제 단가지를 얼마나 만드느냐가 좀 중요해요.
우리, 우리 이영수 비서관은 복숭아 농사 몇 년 한 거예요?
제가 십팔 년 됐습니다. 예, 예.
십팔 년? 오, 많이 했네요.
예. 복숭아에 대한 자부심 제가 좀 있습니다. 우리 조, 그, 저기, 조일농원하고 이제 경쟁을 해야죠.
조, 조치원 제일, 제일 복숭아.
<laughs> 예, 예. 영천 제일복숭아하고 파이팅! <laughs>
조치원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의문의 일패.
아니, 내년에 그러면 평가를 한번 받아보는 걸로? 예.
그 사실 이 밭자리가 저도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큰 산을 끼고 있어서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면 복숭아 당도가 좋아져가지고요. 재밌으신가 봐요.
이것도 너무, 너무 위로 올라가면은 나중에 따기가 어렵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 가지 묶으려고 해놓은 거예요, 이건?
네네. 가지를 이제 유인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대통령 농사 지으신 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재미가 아니면 안 돼, 힘들죠. <laughs> 나는 어저께 우리 어머니 콩, 콩밭면대 따라다니다가, 아이고. 내가 콩밭 싫어해, 이거. 콩밭이 엄청 덥거든.
칠갑산 노래 별로 안 좋아하시겠네.
안 좋아해.
<laughs>
공감맨.
어, 이런 건 이 정도 보면.
올해 내년에 복숭아 농사는 어디에 달려있냐 그러면 이 가운데 눈이죠. 요게 잎눈입니다. 양옆에 잎눈이고 가운데가 꽃눈입니다.
아, 그래요?
이게 칠월 달에 꽃눈이 형성돼가지고, 예. 이게 지금 가지치기 해주고 광합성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내년 복숭아의 굵기나 생산은 사실은 올해 결정이 납니다.
아, 음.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름에 복숭아 따고 나서 내년 그 복숭아
아,
이제는 올 자신 생각 있어? 예전 좋아했지? 아빠한테 가? 요새 네. 복숭아 밭에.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가운데로 그래?
길 좀 열어주시죠.
맞았어?
아, 같이. 같이 농사를 지으세요?
네. <laughs> 도와주고 있어요.
아들이 도와주는 게 아니고.
제가
<laughs>
어르신이 쭉 떨어져 계시네.
예, 반갑습니다.
바로 설명하시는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아, 저거 우리 시켰어야 되는데.